네, 안녕하세요. nhl9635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한번 네모네모 레드케이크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네모 케이크라서 네모네모 레드케이크 만들기 할 건데요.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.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황토색 클레이가 필요한데요. 네, 죄송합니다. 저희 동생이 알걸 써서. 조용해, 나이랑. 황토 색깔 이거를요, 천사점토랑 천사점토랑 섞을 건데요. 미니어처라서 네, 클레이가 조금 굳었네? 왜 굳었지? 굳으면 안 되는데. 엄마, 조용해. 한 크기는 요 정도? 요 정도. 아니, 요 정도는 너무 작고. 네, 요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를 황토색 클레이를 사각형으로 잘라야 되니까 이따가는 이렇게 황토 색깔을 묻히신 후에 이렇게 해주시고요. 엄마 소리 좀 줄여줘. 고마워. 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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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클레이가 조금 굳으셨을 수도 있어요. 아, 힘들어. 나 이렇게 해야겠다. 아니. 황토색인데 근데 이거 황토색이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동생은 또 의자에서 떨어지고 말았네요. 이거를 네모나게 해주세요. 네모나게. 밑에 누른 이렇게 네모나게. 요 정도? 요 정도로 해주시고요. 네, 하얀 색깔, 흰색을 흰색 클레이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주셔서 이것도 네모나게 해주시면 되는데요. 아, 왜? 안녕? 난 안녕하지 못해. 네. 그 다음에 이거 크기를 거의 맞춰주셔서 이렇게 하면 되나? <laughs> 네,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. 저도 이거를 잘 못 만들어서. 네. 아무것도 보지 않았습니다. 저는 이거 하려고. 네, 이 정도 해주셔서, 이 정도 해주신 후에요. 이거 아시죠? 핑, 이거를 이렇게 저어주시고요. 여기 위에다 펴 발라줄 건데, 조금 묻히셔서 흰색 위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실 거예요. 네, 이렇게 발라주시고, 네, 이렇게 발라주셨죠? 아! 어머! 네, 이렇게 발라주셨죠? 네, 그 보라색깔 발라주었는데요. 어머, 안 뒤집어졌다. 이렇게 발라준 후에, 이렇게 발라준 후에요. 이거 토핑. 이게 뭐야, 이게. 네, 잠시만요. 네. 밖에 비가 조금씩 내려.
조금씩.
네, 이제 여기다가 이거 토핑 보시면, 어머, 예전에 만든 게 이렇게 토핑 보시면, 제가 지금 이런 토핑이 있는데요. 이 토핑은 하얀색에다가 이렇게 보라색에다가 포도알 같은 토핑이라 해야 되나? 네. 어쨌든 이 토핑을 이렇게 위에다 붙여주세요. 그러면 네모네모 레드 케이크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. 안녕히 계세요.